야, 얘들아, 돌아왔다. 어울림모터스 담당 일진 압구정시골쥐. 뭐 내가 돈 받아 처먹었다고? 진짜 내가 어우 씨, 열이 받아가지고 지금 영하 십이 도인데 진짜 열이 받아가지고 옷을 입을 수가 없어 아주. 하, 잠깐 그래도 감기 걸리면 안 되니까 입고 시작하자. 안녕하세요, 압구정 시골쥐입니다. 얘들아, 압구정 시골정이야. 오늘은 다리를 좀 꼬고 건방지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니, 영상을 내 쪼대로 올릴 수가 없어. 아주 우리 변호사가 자꾸 씨 예전처럼 좀 감정적으로 좀 이렇게 어 그렇게 영상 올리지 말라 그래가지고. 근데 지금 현재 하는 행태를 보면 감정적이고 빡이 차오르고 열받아 진짜 뒤질 지경입니다. 내가 피해보냐고? 아니, 내가 피해 안 봐. 피해자들을 지금 계속 양산하고 있고 일부 멍청한 인간들이 계속 계약을 이어나가고 있다는 행태에 대해서 진짜 그냥 가만히 있었거든. 야, 근데 나더러 뭐? 어? 그 뭐 거기서 돈 받아 처먹었냐고? 왜 피해자들 양산하고 어 영상 안 올리냐고? 어? 니들 쌈 붙이냐? 쌈 붙여? 내가 돈 받아 먹었으면 지금 철컹철컹 해가지고 지금 검찰 조사 받고 있지. 내가 이렇게 온전히 지금 살아가고 있겠냐? 생각들 좀 해라. 제가요, 한 가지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어울림모터스 영상을 더 이상 안 올린 이유에 대해서 마지막 정말 충고와 함께 기술적인 조언과 함께 진짜 여러 가지 좋은 말들과 함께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아들을 수 있게끔 잘 돌려 말해가지고 영상을 하나 올렸죠.
어, 스피라 원을 만들었던 스피라 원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분이 직접 전화가 와서 내가 스피라로 다시 들어가서 재정비를 하고 어, 이러한 행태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도움을 주겠다라는 전화의 약속을 받고 그분이 어, 스피라로 입사한다는 그 이야기에 어, 제가 환호를 하면서, 저는 대표님을 존경하기 때문에 저는 스피라를 만드신, 스피라 엔진을 만드신 스피라의 아버지 여러 명 중에 한 분인 그분이 보증을 해준다 그래가지고, 뭐 제가 금전적인 대가를 받은 것도 아니고요, 협박을 받은 것도 아니고요, 그딴 거에 뭐 쫄 사람도 아니지만 그렇게 응원을 하면서 내려주고 어, 신경을 끄고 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스피라 원에 대한 영광을 알고 계실 겁니다. 정말 스피라 원을 만들었던 오리지널 그 개발자 중에 한 분, 개발자라고 불리기도 조금 어 아쉬울 지경이에요. 그분은 스피라 원의 엔진을 직접 개량하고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이 직접적으로 저한테 연락이 오셔가지고 자기가 다 보장한다. 어, 자기가 그 회사로 들어가가지고, 어, 잘 살살 달게가지고 자기가 기술 이전도 해주고 잘 만들어가지고 정말 계약한 사람들, 어, 피해가 없도록 정말 차가 출고되도록 노력을 하겠다.
그렇게 정말 절절히 전화를 주셔가지고 저한테 당부를 하셔가지고 제가 그랬습니다. 그러면 어 일단 계약자들이 있으니 정말 약속한 대로 차량이 나오고 피해자들이 양산되지 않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계속 올리면 추가 계약도 이루어지지 않고 기존에 계약했던 사람들에게 출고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으니 제가 그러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피해자가 발생하거나 문제가 생기시는 저도 그동안 수집했던 자료들을 전부 다 풀어서 영상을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 후에 계속 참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너 돈 받아 처먹었냐, 협박받았냐, 뭐, 뭐 모종의 거래가 있었는 게 아니냐 이딴 소리들을 하시는데, 그런 거래가 단 일이라도 있다면 제가 있잖아요, 뛰어내립니다. 뛰어내려요. 그런데 어 일단은 제가 영상을 다시 올리는 이유는요, 정말 공익적인 목적으로 선량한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바라는 마음에, 그리고 두 번째, 어리석은 자들이 생기지 않고 맹목적인 목적으로 정말 빨아대는 그분들에게 일깨워주기 위해서, 그리고 세 번째로 실질적인 피해자들이 생겨났기 때문에, 그리고 가장 중요한 네 번째로 그 저한테 부탁을 하셨던 스피라 원의 엔진을 개량하고 스피라 원을 직접적으로 개발하셨던 스피라의 아버지라고 불리시는 그분, 그분께서 회사에 들어가셨다가 도저히 말도 안 통하고 실질적으로 제가 뭐 그분이 통화 내용은 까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어 정말 문제가 되는 점들을 전부 다 알려주셨기 때문에, 그분도 두 손 두 발을 다 들고 나왔기 때문에 이제 어울림모터스와 저의 어 암묵적인 조약은 깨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영상을 올리는 두 번째 가장 큰 이유는 이제 피해자들이 생겨나서 피해자들이 직접적으로 제보를 주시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의 피해자들을 양산하지 않기 위해서 어 이제 영상을 올리기 시작하겠고요. 제 영상은 변호사의 조력을 좀 받기 때문에 어 예전처럼 과격하거나 뭐 그지 같은 욕설을 내뱉거나 뭐 얼토당토 않게 뭐 과거일 가지고 까내리는 그런 행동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치졸한 것들은 다루지 않겠습니다. 뭐 거기서 뭐 알리익스프레스 그 뭐 얼마야, 삼만 원이야, 십만 원이야, 그 사진을 그대로 올리고 직접 제작해서 판다라고 글을 올려놓은 뭐 그런 것들, 그리고 뭐 풀 카본으로 뭐 시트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역시나 예, 그 이미지를 그대로 누끼를 땄는데 반사되는 이미지는 어, 그대로 둬가지고 또 걸린 사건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아, 뭐 다루지 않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앞으로 다루게 될 영상에 대해서 조금 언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어 벌써 수년째죠. 한 일, 이 년 됐으니까 일, 이 년 동안 받은 제보나 팩트에 대해서 이제 영상을 올릴 건데, 첫 번째로는 지금 현재 어, 계약자들의 차량들이 원활히 어, 출고가 될 수 있는가, 어떠한 형태로 출고가 될 것인가, 그리고 이미 어울림모터스에는 어, 본인들이 올린 자료에 의하면 이천이십사 년도 뭐 세대 출고분이 다 계약이 됐다, 출고 가능 대수가 다 예약이 됐다라고 했는데 이미 그것들에 대한 시한은 다 지났고, 그 후에 이 차, 삼 차 새로운 모델들을 어 그냥 표면상으로만 실물 없이 어 광고를 진행하면서 계약한 분들의 어 계약 차량조차도 출고가 되지 않았고, 그 후에 말을 바꿔서 인스타그램에다가 이천이십오 년도 어 다 가기 전에 일 호차가 출고가 된다, 일 호차 고객에게 인도가 된다라고 얘기한 부분도 이미 지금 현재 일월이 돼버렸으니까 지나버렸고, 그 후에 우리 계약하신 고귀하신 분들이 과연 어 말귀 못 알아들으신 분들이 차량을 출고받는데 어떻게 진행이 되고 어떠한 차량을 받게 되는가에 대해서 다룰 거고요. 두 번째는 어 이미 일 년 전부터 받고 있던 제보였습니다. 임금 체불에 관련된 부분. 근데 여기서 핵심 인물이 한 명 떠올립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어 이분의 이름을 이야기하거나 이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그분까지도 지금 현재 임금 체불이 돼서 지금 명령까지 받았습니다. 그 후에도 지금 거의 근 일 년이 돼가도록 체불된 임금을 전혀 받지 못하고 있는 부분들, 그리고 임금 체불만 있으면 저는 다루지 않겠죠. 어울림모터스가 예전부터 임금 체불을 진행하면서 국가의 어떠한 제도를 악용해 가지고 국가의 돈을 어 이걸 갈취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돌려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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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급해가지고 그 금액이 굉장히 커져가지고 지금 현재 제가 제보를 받기로는 검찰 조사까지 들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당사자들을 모실 수 있으면 혹은 모시지 못하면 전화통화 내용이나 아니면 관련 자료들 가지고 이야기를 하겠고요. 지금 현재 회사 사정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 인스타그램에 지금 일 호차를 개발을 해가지고 계속 지금 뭐 어떻게 개발하고 있다, 뭘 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그 차량을 직접적으로 테스트 멤버로 주행을 하고 운전을 하고 일을 하고 내부에서 진행했던 그 정말 그 정말 중요한 분, 지금 오픈할 수 없습니다. 그분이 직접 인터뷰를 하면 좋겠지만 인터뷰를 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제가 보호 차원에서 일단은 좀, 어, 기다리시라고 했는데, 이 차량이 과연 정말, 어, 어쩌다가 어쩌다가 천지가 개벽해서 인증을 받고 정말 정상적인 대한민국의 번호판을 달고 도로로 나왔을 때 과연 어, 안전성을 띠고 있는가, 지금 현재 개발되고 있는 부품들이나 내부 구조, 설계, 차량의 성능, 어, 궁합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 차량이 정말로 문제가 없는 차량인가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일례로 어, 그분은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시죠. 일부 조회수를 빨아 처먹는 뭐 돈벌이에 미친 유튜버의 뭐 발광이다라고 어, 이야기를 에, 그런 맥락으로 하신 것 같은데, 저는 지금 현재 스피라 영상으로 벌어들인 돈이, 그러니까 내가 쓴 돈은 한 푼도 빼지 않고 벌어들인 돈이 조회수 수익으로 한 사십만 원 정도 된 것 같아요. 한 일 년, 이 년 동안. 그리고 어, 저 돈 안 받아 처먹습니다. 예, 저 돈 어, 많습니다. 제가 돈 자랑을 하는 유튜버는 아니지만 제가 소유하고 있는 서른 몇 대의 차량들 번호판을 전부 다 조회해 보십시오. 단 십 원의 할부도 없는 차량들이고 은행빚도 전혀 없고요. 지금 현재 제가 운영하고 있는 매장들의 보증금만 빼도 어, 몇 억에 달할 겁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여기를 이전한다고 약 팔억 원을 주고 천 평의 토지를 매입하고 공사 비용을 진행한 적도 있고요. 아차차차, 누가 <laughs> 예, 저를 엿먹으라고 민원을 하나 넣으셨던데, 제가 이 호점 공사를 진행하면서 오억 칠천에 대한 사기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그 돈을 법인 돈을 횡령해가지고 뭐, 어, 사기를 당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어, 제보를 해가지고 조사가 이루어졌는데요. 저는 오억 칠천을 법인 돈을 사기당했지만 어, 문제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제 사비 오억 칠천을 법인에다가 다시 갖다 박은 상태입니다. 그날 바로 박은 상태입니다. 문제가 됐을 때. 그래서 제가 법인 돈을 꺼내 쓴 게 아니고요. 법인 돈으로 공사 비용을 지불했으나 그 돈을 어, 어떠한 어, 분에 의해서 어, 눈탱이를 맞아가지고 그분이 하늘나라로 떠나갔기 때문에 그 돈조차 문제가 될까봐 제 사비 오억 칠천을 법인으로 바로 입금을 해가지고 법인 자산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그 조사에 관련된 부분들은 전부 다 문제 없이 끝났고요. 진짜 별별 인간들 많다. 예. 저 압구정시골쥐 돈 안 받아 먹고요. 제가 약속 드렸잖아요. 피해자들이 양산되기 시작하면, 지금 계약한 분들 난리 났죠. 예. 계약서에 사본도 받지 못하고 사본을 요청해도 받지를 못하는데 문자나 전화로 덜렁 갑자기 중도금 그 큰 돈을 납입을 하여야지만 차량의 개발이 이루어진다. 인스타그램에 직접적으로 공지를 올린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계약자분들도 지금 난리가 났고요. 아, 그래도 영상을 보러 들어오셨으니까 조금 더 오픈을 해드리자면, 이미 출고돼야 될 차량들의 기간은 일 년, 이 년이 다 밀린 상태입니다. 어, 어울림모터스가 인스타로 공식적으로 이야기한 부분에 의하면 이미 수십 대의 차량들이 계약이 됐고 그 차량들의 지금 절반 이상이 출고가 되어야 하거든요.
이천이십사 년도 말부터 자동차 번호판을 달고 인증을 받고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명목하에 계약을 받으셨으니까요. 두 번째, 출고 기간이 이미 경과한 라인업들이 있습니다. 너무 많아요. 크레이지티 이십사의 S모델, T모델, 티에스 모델인가? 아무튼 요 세 개의 라인업이 있고요.
요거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인스타그램에다 직접 올리셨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출고분 세 대의 계약이 완료됐다라고 올리셨습니다. 그런데 리플에 보니까 어떤 사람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셨던데요. 이천이십사 년도 세대 출고분 계약 완료, 뭐 이천이십사 년 세대 출고 완료라고 게시문을 올렸어도 이천이십사 년도에 출고된다라고 우리가 올린 게 아니기 때문에 악플이야 라고 주장하시는 걸 봤는데 좀 아이러니하네요. 아다르고 어더르네요. <laughs> 그 다음에 에스씨 엠에스디에스 모델 이천이십오 년도에 스무 대 생산 계약이 완료됐다라고 올리셨고, 그 다음에 아이코닉 이 점 영 스무 대 계약이 끝났다. 이천이십육 년도에 생산이 되어지고요. 그 다음에 지티엠이라고 해가지고 갑자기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다섯 대를 계약을 받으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면 잠깐만요. 세 대 플러스 스무 대 플러스 스무 대 플러스 다섯 대니까 그러니까 마흔여섯 대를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세 대를 출고를 해야 되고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엠에스디에스 모델 스무 대를 출시를 하셔야 되고요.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아이코닉 이 점 영을 출고를 하셔야 되고요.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다섯 대의 지티엠 모델을 출고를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이천이십오 년도 출고하겠다라는 첫 번째 약속도 어기고 이천이십육 년도로 이미 넘어간 상태입니다. 그런데 그 일 호차조차도 박동혁 대표가 예, 계약자들에게 공식적으로 공표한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가 차량을 출고함이라 하면 정식적으로 대한민국 번호판을 받아가지고 인증이 다 끝나가지고 도로 공도를 질주할 수 있는 차량으로 인도가 되어야지만 마땅하지만, 지금 현재 이천이십오 년도 약속을 또 어기고 이천이십육 년도에 출고될 일 호차에 대한 부분들이 출고자들한테 어떻게 인도가 되는지 아십니까? 이건 박동혁 대표가 직접적으로 이야기한 내용입니다. 이거는 어울림모터스 자동차를 계약한 사람들만 인증을 거치고 들어올 수 있는 단톡방인데요. 그 단톡방에 박동혁 대표가 직접적으로 불법적인 내용을 인도했습니다. 법적으로는 연구용 번호판을 달고 연구 목적으로 운행했던 차량은 절대로 일반 번호판을 달 수가 없습니다. 그 번호판을 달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만들고 있는 연구용 번호판을 달고 테스트 주행도 하지 않은 그 차량을 연구용 번호판이 직접적으로 달린 상태에서 연구용 번호판을 달고 일 호차 에게 인도를 하고, 뭐 이 호차, 삼 호차 사람들에게 인도를 하고 그 뒤에 인증을 받으면 정식적으로 대한민국의 번호판으로 교체를 시켜준다라고 합니다. 이건 법적으로 불가한 상황이며 불법적인 부분입니다. 근데 대표이사가 직접적으로 계약자들에게 공지를 하고 공표를 한 내용입니다. 일전에 제보가 내용이 들어온 부분에 의하면 우리 그 스피라 원 때도 비슷한 수법을 이용을 해가지고
영구형 번호판 혹은 인증받지 못하는 차량을 인증을 받을 수 있는 상태로 통과를 시킨 다음에 그 뒤에 애프터로 터보 작업을 진행을 해가지고 번호판을 단 사건이 있었죠. 이 부분은 이미 십 년도 더 지난 이야기라서 다루진 않겠습니다. 내가 이런 거 어떻게 알고 있냐고요? 예? 그러면 조금 더 내가 정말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 자료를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 한번 파고 들어볼까요? 조금 더 썰을 풀어본다면 터보를 단 방식에서 인증을 받지 못하는 스피라 원 차량이 있었는데 터보를 제거한 채로 그 차량에 인증을 받은 뒤에 그 뒤에 애프터 서비스로 터보를 달아가지고 차량이 주행을 다니게끔 했죠. 그 차량이 지금 현재도 돌아다니고 있고, 힌트를 드리자면 노란색 차량입니다. 아마 모터쇼 때도 보셨을 거예요. 예, 뭐 요 정도만 썰을 좀 풀기로 하고요. 예, 뭐 더 많이 풀고 싶은데 뭐 그 내용은 뒤에 가서 털도록 하겠습니다. 압구정시골쥐 피해자들이 생겨나기 시작했고, 어, 스피라의 엔진을 개발하고 개량하던 여러 아버지라고 불리시던 그 한 분이 어, 본인이 보장한다고 했다가 스피라 회사에 입사를 했다가 두 손 두 발 다 들고 이거는 회사가 아니다 라고 하고 나오셔서 저한테 마음대로 해도 좋다라는 어, 연락을 또 주셨고, 일, 이 년 전에 어울림모터스에 계속 근무하던 사람들이 임금 체불이나 불법적인 임금 지불로 인해서 지금 현재 검찰 조사를 받고 있고요. 요 근래에 정말 핵심 멤버인데도 불구하고 어, 계약서까지 작성하고 들어가서 임금 체불에 대한 어, 지불 명령서까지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돈이 없다라는 이유로 급여를 지급하지 않고 있는 정말 핵심 인물에 대한 부분도 있고요. 여러 가지 재미난 부분들이 있으니까 저는 영상을 공익적인 목적으로 더 이상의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만드는 영상이고요. 시발 진짜 내 성격대로라면 욕 존나게 하면서 어, 존나게 까내리면서 정말 팩트를 기반으로 조질 수 있지만 변호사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영상을 오래오래 올리려면 어, 요 정도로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진짜 내가 무슨 영광을 누리려고 그러냐. 아차차차, 제가 왜 스피라 어울림모터스 계약자방에 들어가 있냐고요? <laughs> 내가 내 이름으로 계약을 했겠냐? 내가 한 대만 계약했겠냐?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꿀잼쇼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차, 그리고 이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분명히 이 영상을 볼 겁니다. 예. 저는 뭐 솔직히 진짜 이 영상으로 조회수 빨고 조회수도 사실 별로 안 나와요. 관심도가 없어요, 사람들이. 그럴 거는 없지만 지금이라도 임금 체불된 직원들에게 너는 그 돈을 받을 만큼 일을 하지 않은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는요, 지금 명령까지 떨어진, 예, 그 임금 체불, 그 정말 임금을 체불해가지고 지금 현재 생활이 어려워지신 그분한테 그 월급만이라도 처리를 해주시면 저는 영상을 올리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기회를 드렸으니까요. 음, 빨리 그분 돈부터 좀 주고 시작을 합시다. 예? 압구정시골쥐 뭐 진짜 내가 올리고 싶은 클래식카 영상이나 복원하고 이런 거 자동차 생활 올리고 싶지 이런 지저분한 싸움에 껴들기 싫으니까요. 진짜 일 더 커지기 전에 그분 월급, 임금 체불하신 분들 월급 지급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두려우시죠? 임금 체불만 가지고 이 새끼가 얘기를 하나? 아, 얘기 계속 길어진다. 임금 체불만 가지고 제가 얘기하겠습니까? 대한민국엔 굉장히 좋은 제도가 있습니다. 임금 체불된 금액이 그렇게 크지 않으면 국가에서 보존해주는 제도가 있어요. 그런데 어울림모터스에서 일을 했으면 어울림모터스 앞으로 등록을 하고 일을 시키고 임금 체불된 금액에 대해서 지급을 해야지, 왜 자꾸 예전에 어, 다른 회사들을 만들어가지고 어울림모터스에서 실제로 일을 하고 어울림모터스 회사 그 내부에서 일을 한 사람들을 딴 데서 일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다른 차명회사들 이름으로 그 임금 체불된 금액 국가의 돈으로 큰 돈을 정말 여러 번에 걸쳐서, 예? 받게 만들고 나서 왜 지금 현재 조사가 들어가게 만듭니까? 아휴, 그것 때문에 지금 거기서 돈 받은 사람들도 지금 검찰 조사 받고 지금 난리 났지 않습니까? 지금 안녕하십니까? 예? 여기서 제가 마무리할 수 있으니까 지금 현재 그 불쌍한 분들, 예? 정당하게 일하셨던 분들, 어울림모터스의 편에 서가지고 정말 그 목숨을 걸고 그 차량을 어, 아, 여, 여기까지만 하자. 정말 엄청난 핵심 내부 인원입니다. 오죽하면 그 사람까지 등을 돌렸겠습니까? 진짜 좀 여기서 멈추고 싶으시면, 예? 그 사람 월급만이라도 좀 처리를 해주시면 영상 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약속할게. 그러면 나중에 봅시다. 예, 안녕.